갤럭시 S20 시리즈가 출시됐고 사전 예약 개통이 이번 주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무려 일억 팔백만 화소와 백 배 줌을 장착한 카메라 성능으로 마케팅이 한창인데요. 저는 자급제로 구입해서 이번 주 월요일에 개통하여 오 일 동안 사용을 해봤습니다. 정말이지 안드로이드 진영에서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극강의 부드러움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완벽이란 없을까요? 갤럭시 S20 시리즈 디스플레이에서 발견한 치명적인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카메라 홀 근처에 디스플레이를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이상이 없다가 전화통화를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블루투스 아이콘 밑에 불량화소가 발생합니다. 이 현상은 통화 중일 때 지속 발생하고 밝게 빛나는 불량화소이면서 깜빡이고 있기 때문에 한눈에 봐도 거슬리는 정도입니다. 이 현상은 스피커폰으로 통화할 때는 다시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스피커폰을 해제하면 다시 발생하고요. 갤럭시 S20 시리즈의 다른 모델들은 어떨까요? 자, 갤럭시 S20 모델입니다. 통화 중에 디스플레이 상단에 깜빡이는 점 보이시죠? 굉장히 눈에 잘 보이는 수준입니다. 다음은 갤럭시 S20 플러스 모델입니다. 마찬가지로 통화 중에 계속해서 깜빡이고 있죠. 다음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울트라 모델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것과 동일 위치에서 불량화소가 보입니다. 삼성 서비스센터에 방문해서 해당 현상을 문의해보니 근접 조도 센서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기 때문에 불량 화소는 아니고 정상적인 현상이라고 안내해 주었습니다. 저는 순간 사용자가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데 너무 당연하게 정상이라고 얘기하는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다면 제품 구매자에게 이러한 현상이 있다는 것을 사전 고지는 해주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제품에 동봉된 사용 설명서 그 어디에도 근접 조도 센서 위치에 불량화소 발생 현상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통화 중에 누가 디스플레이를 보냐? 귀에 대고 있지. 그런데 저는 가끔 조용한 환경에서 스피커폰이 아닌 일반 통화 모드로 소리를 키우고 스마트폰을 보면서 통화를 하기도 합니다. 스피커폰 소리가 많이 클 때는 말이죠. 그리고 이 문제는 다르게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어플리뷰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어플 중 근접 조도 센서를 활용하여 스마트폰의 화면을 제어해주는 Sensor video라는 어플이 있는데요. 근접 조도 센서를 활성화해서 특정 상황에 스마트폰의 화면을 꺼주는 기능의 어플입니다. 하지만 갤럭시 이십 시리즈 모델에서는 근접 조도 센서를 활성화하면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불량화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타 어플에서는 근접 조도 센서를 활성화하지 못하도록 막아놓았고, 이러한 이유로 갤럭시 S20 시리즈에서는 근접 조도 센서를 활용하는 어플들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갤럭시 에스텐과 노트 텐 모델은 어떨까요? 혹시 사용하고 계신 분은 확인 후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갤럭시 S 이십 시리즈에서 나타나는 불량 화소 현상에 대해서 어플리뷰 관점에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현존하는 안드로이드 진영의 최고의 스마트폰인 건 맞는데 작은 부분까지 좀 더 디테일하게 신경 써 줄 수 있지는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후속 모델에서는 개선된 모습이 반영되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플리뷰였습니다.